십이삼 계엄에 뭐 사과한다고.
네, 누가 사과를 해?
저희가 사과 여부를 두고 안에서, 아니 저는 솔직히 이런 말 미안한데 저는 이 미친놈도 처음 봤어요.
한대요.
아니 사과 여부를 아니
야, 왜 지가 안 하겠다는데 왜 네가 나서는 거야?
아니 가해자들이 학폭인데 가해자들이 예, 한 세, 한 오십 명이 다구리 쳤거든.
아, 네가 뭐 장동혁 아빠야? 아, 내버려둬.
근데 야, 아니 사과를 해야 돼 말하는 가, 피의자 앞에서 논의를 하고 있어.
야, 우리가 장동혁이야.
야, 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? 네가 잘못한 거 같아? 정변, 너는 지난번에 무릎으로 안 때렸잖아.
아, 자식 진짜.
이게 그렇게 잘못한 거야?
너 국민의힘이지? 너 왜 자꾸 구, 너 국민의힘이 바른 길로 가게 만드는 거야?
아니 그래도 아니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비공개로 해, 비공개로 임마.
피해자가 국민인데 <laughs> 이 차가예요, 저게
어.
아 미쳐버립니다 제가
사실은.
아, 우리의 삶이 항상 어처구니 없었잖아.
진짜. 아니 근데 좀 안 들리게라도 하든가. 이걸 공개적으로 여러분.
아니죠. 그래야 또 사과파의 입지가 좁아지죠.
예.
아.
저놈이 배신자다.
아, 김민수가 지금 계엄을 잘 계승하고 있잖아.
와. 예.
계몽된 민수가 계엄을 계승하고 있잖아.
아, 저 진짜 어처구니 없었어요.
맑은 눈의 그분.
예.
그래, 좋은 형이야.
야, 그래서, 아, 그래서 우리가 해줄 말이 없어요.
응원합시다.
하지 마! 하지 마!
사과하지 마.
하지, 이제는 해도 안 받을 거야.